아, 자, 여러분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제 좀 늦잠을 자가지고 이게 또 이제 제 방송 또 길게 가져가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지각을. 코스노우라는 사람 사형 집행 한번 하겠습니다. 코스노우 사형 집행 사유 지각. 서기 2024년 9월 6일 패기롭게 방송 공지 띄우며 10시부터 꾸준히 방송하겠다는 악질 해적 코스노우. 그는 결국 자신의 말을 지키지 못한 채 사형대의 이슬로 사라지고 만다. 아! 원피스는
The One Piece is real!
실존한지 모르겠어요. 늦게 일어나서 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다 이게 죽을게요. 아!
정리했습니다. 판사 잘도 띄워주세요. 제가 판사 역할 하겠습니다.
판사 잘 뛰어나라고. 아, 알겠습니다.
그 돌아다 잘 있잖아요.
판사. 아, 이거 <laughs> JPG.
명찰 발간 거 있어야 함 죄수복에.
알겠습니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죄수 240906 6.
사형수복 이런 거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예. 아, 사형수복 입고 올게요. 사형수복 있어. 잠시만 기다려봐. 사형수복 있어. 내가 당근마켓에서 거의 한 개당 2,000원 주고 산 사형복 있어요. 기다려보세요.
이 사람은 사형당하고 싶어 지각을 한 걸로 보이는데.
저희 당근마켓에서 산 사형복이고요. 예. 잠시만요. 소품이 부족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판사님, 그리고 이제 여기에 또 별것도 아닌 이 저의 사형식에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의 사형 파티에 오신 게 너무 고마워요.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 아니 저는 이제 사형을 하면 안 돼요. 저 죽으면 안 돼요. 근데 이게 판별을 좀 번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판사님께, 예, 맞습니다.
게으른 코스노우는 오늘 죽고
게으른 Cosnow 오늘 죽었어요. 제가 오늘 사형 당하긴 당할 거지만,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성실한 코스노우로 살아남네요.
하지만 목마저, 제 목마저 썰지 말아주세요. 예? 여러분들 앞에 빨간 버튼, 집행 버튼이 있고요. 초록 버튼, 자비 버튼이 있어요. 여러분들 모두 자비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튼 오늘 제가 왜 지각을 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제 늦잠을 잤어요. 어제 영상 편집한다고 좀 이렇게 하다가, 그리고 어제 또 축구 있었잖아요. 축구. 한국 대 팔레스타인전 있었잖아요. 어제 그거는 그것대로 저녁 먹으면서 봤는데, 또 이제 잠이 안 와가지고 쿠팡 플레이 이런 데서 그 일본, 중국 막 이런 거 하이라이트도 보고 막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그냥 침대도 아니야, 나 소파에 자거든? 이렇게 빈둥빈둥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또 아, 죄송합니다.
누구는 축구 안
죄송합니다. 이거 변명거리도 아니네요. 예, 하여간 너무 게을렀어요. 인생 최우선 방송과 게임 개발 이 두 가지를 최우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판사님, 배심원분들, 제가 이 정도까지 변명을 했으니까 한번 판결 부탁드릴게요. 판결. 예, 이 정도 변명했으면 이제 제가 지금 죄수 신분으로 이렇게 나와 있지만, 어떻게 좀 괜찮은 판결 안 되나? 예? 어떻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기다릴게요. 예.
스노우.
아, 예, 게으른 Cosnow. 예, 예.
판결 내리겠습니다.
아, 예, 듣겠습니다. 겸허한 마음으로 달게 받겠습니다.
신네.
아! 게으른 Cosnow! 사형 집행! 전기통닭형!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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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정신이 들어.
게으른 코스노우는 죽었습니다. 교도관 분들 이 싸늘한 주검이 된 게으른 코스노우 시체 치워주시고요. 네, 지금 빨리 부탁드립니다. 탕탕탕. 네, 잠시만요. 아, 이게 너무 추하게 죽어가지고 치우기가 좀 힘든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시체 치우고 올게요.
두 번 다시 저 죄수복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군요.
안녕하십니까. 예, 새로 태어난 코스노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2대 코스노우라고 할 수 있죠. 예. 게으른 코스노우는 죽었다. 2대 코스노우가 이제 이 방송을 지배한다. 원래 코스노우는 저기 이제 시체 바구니 들어가가지고 지금 이제 소각장 가고 있거든요.
녀석은
예.
원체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
어쩔 도리 없이 지각이나 하고 말이지.
시대의 패배자에 불과하니까 1대 코스노우는. 난 절대 1대 코스노우처럼 되지 않겠어. 아, 여튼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게 좀 리액션을 제가 잘 할 줄 모르는데 좀 무리수였나? 무리수였나 싶은데 뭐 어쨌든 여기 진짜 월화수목금은 무조건 10시에 키고 제가 방송을 꾸준히 하고 싶거든.
할 거 없으면 키세요.
순간적으로 참 7명 돼서 아 너무 부끄러워. 약간 수치사당한 것 같아. 어? 나 사실 여기 계신 분들한테만 보여주려고 했는데 뭐 근데 2대 코스노우는 개의치 않아요. 어? 방송 열심히 할 거니까요.
어차피 그 녀석은 이제 즐기는 음침한 녀석이라고요. 그 녀석은.
근데 내가 1대 코스노우에게 딱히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하지만 이 말만 해야겠어. 이 억울한 말은 풀어줘야겠어. 게이월드는 그 사람이 원해서 한 게 아니야. 그건 누명이라고. 예. 그 부분만큼은 내가 왕관 짊어진 자로서 좀 변호를 해주고 싶구만.